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아주 잘 나가는 차량 한 대 갖고 왔습니다. 기아 K7 하이브리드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오 년 일월식입니다. 키로수는 사만 삼천 킬로미터 뛰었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삼천팔백칠십삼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K7 하이브리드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요즘에 하이브리드 정말 잘 나갑니다. 뭐 이유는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연비, 그 다음에 정숙성 뿐만 아니고 이 K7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때문에 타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이 차의 경쟁 모델인 그랜저가 있지만 그랜저의 동급 옵션으로 했을 때 K7이 한 이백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성비 때문에 또 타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왠지 모르게 그랜저는 아빠차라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좀 연령대가 K7 타신 분들은 좀 낮죠. 특히 이 흰색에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는 차량들은 아무래도 젊은 층에서 굉장히 예, 판매가 잘 되고 있습니다. 중고차의 가장 큰 장점은 뭡니까? 예, 가격이 많이 내려간 거 아니겠습니까? 예, 하이브리드의 단점은 차값이 비싼 겁니다. 하지만 중고차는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차를 한번 유심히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이 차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꼼꼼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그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에 이제 비엠더블유를 많이 닮았다 그래가지고 요걸 좀 많이 먹었었는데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아자동차의 디자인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연식이 이천십오 년 일월식인데 키로수가 사만 밖에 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뛰지 않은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사만이 넘다 보니까 타이어를 한번 교체해 줄 시, 시기가 됐는데요. 네 개 다 굿이어로 새 타이어로 교체해 놨습니다. 타이어 새 거고요. 휠에 흠집 전혀 없습니다. 흰색 바탕에 펄이 들어가 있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진주색이라고 하는데요. 흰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모습도 살짝 비엠더블유 느낌이 살짝 있긴 한데요. 괜찮습니다. 디자인 굉장히 멋있고요. 크롬이 장착되어 있고 트윈 머플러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쪽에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트렁크는 좁은데 지금 현 상태로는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여유 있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밑에 공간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은 백 점 만점에 그냥 백 점 제가 드릴게요. 정말 깨끗합니다. 상태 아주 좋고요. 에이에스 기간은 끝났지만 저희가 에이에스 삼 개월 오천 킬로미터 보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뒷좌석 여유, 너무너무 여유 있죠. 어, 중고차를 사시면은 이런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아반떼 가격으로, 어, 중대형차를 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비는 아반떼 일반보다 훨씬 좋습니다. 하이브리드가. 뭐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시내에서 한 십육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 한 이십 킬로미터, 이십삼 킬로미터까지 나오기 때문에요. 기름값이 걱정이신 분들 이제 경유차 사지 마시고 하이브리드 사십시오. 제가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일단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정말 깨끗합니다. 미세누유도 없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한 사람이 타셨고요. 일단 예, 휘발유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이천사백 씨씨입니다. 여기 보시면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마력이나 토크는 정말 괜찮습니다. 한번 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힘 딸림 현상 전혀 없고요. 정말 좋습니다. 자연흡기 이천사백 씨씨 엔진을 탑재하였고요. 휘발유 엔진 이백칠 마력, 하이브리드 백오십구 마력, 토크는 이십일 토크입니다. 전륜구동 방식의 자동 육 단 미션을 장착하였습니다. 복합 연비는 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제가 실내 탔습니다. 일단은 이 차는 이제 프레스티지급이다 보니까 옵션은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가 양쪽 들어가 있다는 거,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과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뭐 설명드릴 게 없는 게 정말 실내가 깨끗합니다. 일단 핸들 같은 경우에도 흠집이 없고요. 버튼의 까짐도 없고, 어, 흠집이 전혀 없어요. 아주 깨끗해요. 전동 시트라든지 이런 거 다 되어 있고, 좀 아쉬운 점은 뭐냐면 요즘에 이제 반자율 주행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반자율 주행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 외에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 이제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이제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고장이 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십 년에 이십만까지는 에이에스가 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하이브리드를 십 년 정도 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예, 뭐 배터리에 이상이 있거나 충전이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연식이 지나면서 배터리의 충전, 그 다음에 이 주행 키로수가 조금씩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날씨가 추울 때도 살짝 그 연비가 좀 떨어지더라고요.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평지, 그 다음에 저속으로 갔을 때는 배터리로만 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고요. 어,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하다는 거 장점입니다. 단점은 아무래도 배터리로 가다 휘발유로 갈 때는 아무래도 이제 엔진 소리가 들으니까 뭐 깜짝 놀랄 수도 있겠지만 뭐 익숙해지시면 괜찮습니다. 한두 번 정도? 예, 그럴 수 있는데 괜찮습니다. 타이어를 또 갈아놔 가지고 하체에 또 소리가 없다 보니까 너무 좋아합니다. 예. 케이 파이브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아반떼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런데 이제 K7이 한 등급 위에 차량이잖아요. 정말 높은 등급 차를 천팔백만 원대에 구입하실 수 있다. 그리고 또 사만 킬로 또 에이에스 보증해 드리고요. 어, 이런 차 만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7 이 점 사 프레스티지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 뭐 뭐니 뭐니 해도 연비가 좋고요. 가성비 좋고요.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그러면 이제 공간도 넓고 디자인이 예쁜 차로 하겠습니다. 좋은 점을 모아 모아서 이 차를 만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 금리로 맞춰드리고요. 그보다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